이번에 나올 게 뭐죠?
수육, 웰빙 수육입니다. 웰빙 수육.
웰빙 수육.
웰빙 수육.
여기는 막국수집이 아니라 어, 건강원 같아.
어우, 정말.
<laughs> 이, 이게 바로 이게 웰빙 수육이야.
야채 봐봐요.
웰빙 수육. 이 세트. 야,
나는 쌈 중에 이게 올라와 있는 건 또 어, 내가 이 평생 내가 살면서 처음이네 또 진짜.
응.
요거는 명태식혜, 명태식혜.
명태식혜.
명태식혜, 요건 문어식혜, 노가리식혜. 예.
이것도?
역시.
고기하고 명태식혜하고 한 절음 올려가지고 명태식혜 듬뿍 올리세요.
네.
듬뿍.
어.
듬뿍.
허허! 내가 알고 있는 기존의 수육 맛이 아니야.
고기 자체도 괜찮아요?
고기 자체도 야, 야 귀싸대기 한 세 대 맞았는데 싸다고 근데 아,
난 이거. 난 이거. 문어, 문어.
문어식혜. 문어식혜. 병조구약 주고 아주 야, 일석이조라고?
일석이조네. 고기도 먹고 이거 문어도 먹고.
노가리 식혜는 나 처음 봐.
저도 처음 봐요.
야, 노가리 식혜와 이 수육의 만남. 와,
어때요? 이 노가리 맛이 많이 나요?
달짝지근해. 희한하다.
노가리가?
음, 음, 음. 돼지고기를 만나가지고 더 단맛이 육즙이 잘 배어나와.
음.
야, 맛있다. 이거는 우리가 잊고 있었던 진짜 기본적인 이 자연의 맛 하나하나를 일깨워주네. 이 발효의 맛이 얼마나 중요한 거고 신선한 우리 채소 야채의 맛이 얼마나 이 중요한지를 깨우쳐주네.
감동이다.
이거는 진짜 오늘은 이 웰빙 수육 같은 경우 감동이네.